자, 아까 말씀드린 어깨 탈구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냥 시간 지나서 다시 붙는 분들도 있는데 얼마나 고생하세요. 언제 좋아질지 모르고. 그러니까 FS로 하는데 포인트는 요 세 가지 근육. 삼각근, 그다음에 여기 <clears throat> 견갑골, 우리 몸통 뒤에예요. 뒤에. 삼각근은 어디예요? 여기 우리 팔을 이렇게 감싸죠? 이렇게. 그래서 옆으로, 앞으로, 뒤로. 그래서 여기가 힘이 없으니까 어깨가 빠집니다. 요 삼각근이 제일 첫 번째. 그래서 FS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수축하게. 그다음에 극하근은 이 날개뼈. 날개뼈를 해가지고 여기 그림 보시면 이게 날개뼈예요. 이렇게 날개뼈고 요 날개뼈의 안쪽 면부터 이렇게 팔까지 올라가는 근육이 요 극하근, 요 세모. 그 밑에 요 얇은 거가 소원근. 그래서 날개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날개뼈 안쪽 모서리부터 팔까지 이렇게 붙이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뒤에 올라가게 이렇게 이렇게 끌어주게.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손재활. 보통 손은 뇌졸중 회복 중에 가장 늦다. 알고 있다, 우리도. 그런데 스스로의 손 움직임을 과소평가하지 말자가 포인트예요. 조금만 움직여도 거기서 조금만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하는 요 노력을 해야 돼. 더 하는. 시간이 걸려도. 그래서 미세한 움직임도 놓치지 말자요. 미세한 움직임을 놓치는 사람은 이 손재활에 시간을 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진짜 꼼짝도 안 하는 사람 있죠. 꼼짝도. 그때는 혼자서 하라 그러면 진짜 재미 하나도 없고 너무 짜증나잖아요. 그때는 기계의 도움을 받아라. FS하고 FS가 힘 줄 때마다 같이 올리는 거 힘하고, 그다음에 뭐 손 장갑도 요즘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하고. 근전도 기반은 뭐예요? 내가 약간 힘 주려고 수축하면 얘가 탁 힘 주는 거예요. 기계가 알아서 그거를 인식해가지고. 그러니까 FS랑 또 다르죠. FS는 박자에 맞춰서 그냥 올라가는데 근전도 기반은 내가 힘을 좀 주려고 하면 그 근육 수축을 인식해갖고 힘주니까. 전기자극 보조기는 여기 밑에 있는 이 장갑이에요. 요것도 동작을 하면서 할 수 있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게 이 용수철 이용해서 손가락을 살짝 벌려줘요. 그럼 나는 물건 집을 수 있고요. 또 힘을 빼면 또 살짝 벌려줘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손을 이렇게 훈련하기 좋아요.
그냥 펴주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가서 물건을 줬, 이렇게 내가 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 보조기 착용하면 용수철 힘에 의해서 이렇게 고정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용수철이 힘을 주면 움직이니 성질이 있죠. 펴주면 어디 가서 물건을 줬다가 가서 힘을 내가 빼면 벌려준다. 그러니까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손을 많이 쓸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게 포인트예요. 이게 한 $600 하더라고요. $600. <clears throat> 만약에 아까는 조금 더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은 기계의 도움 받으시고 조금이라도 움직인다 하면은 이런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161페이지인데 이거 이 치료사의 생각이 아니에요. 최신 근거에 따른 얘기만 써놓은 거예요. 관절 수동운동, 스트레칭, 뭐 당연히 구축되면은 움직이는 범위가 그 안에서만 되니까 가동 범위를 회복해야 되고, 제가 이거는 책을 읽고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제일 좋냐면 이미지 트레이닝을 3번 했으면 실제 동작을 한 번 하라. 요렇게 한 세트. 손 재활은 일단 스트레칭은 자주 하고요. 주먹 쥐는 거, 테니스공 가지고 주먹 쥐는 거 연습, 펴는 연습, 다시 자, 주먹 쥐는 연습, 힘 빼는 연습, 거기서 좀 펴는 연습, 그 다음에 스트레칭, 요렇게 한 세트. 그리고 거울 이용해서 뇌를 속이는 착시 훈련이었죠. 거울요법, 요렇게. 족하수, 많이 질문이 나오죠. 내 몸에서 아무튼 멀어져 있는 발목, 손목이 그렇게 재활이 어려운데, 그래도 발은 어떻게든 우리가 끌고라도 걸으니까 손보다는 좀 나은데, 발을 들어 올리는 거, 바닥에서 들어 올리는 거는 그냥 걷는 것만으로는 안 되죠. 들어 올리는 것 자체를 연습해야 되는데 너무 어렵죠. 그래서 FS를 착용하는 거예요. 아, 착용이 아니죠. FS를 활용해서 훈련하는 거죠. 제일 좋은 세트를 제가 또 적어놨어요. 발목, 발 보조기 사용할까요 말까요? 많이 물어보시죠. 저는 무조건 사용하세요. 무조건 사용해서요. 현재 걸을 수 있는 활동량이 요만큼이라고 하면요. 요만큼으로 늘리세요. 보조기 착용해서. 그리고 그걸로 끝내면 안 되고요. 착용하고 많이 걸었죠. 자, 그러면 잠깐 물도 드시고 휴식하시고 나서 FS를 켭니다.
FS를 켜서 들어 올리는 거 훈련 많이 많이 하세요. 그렇게 세트예요. 발목 보조기는 장단점이 명확해요. 장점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두려움 없이 많이 오래 걸을 수 있게 도와줘요. 단점? 발목을 올리는 기회를 보조기가 뺏어가요. 사실 이게 무서워서 보조기 착용 안 하고 그만큼 덜 걸으시잖아요. 그러면 효율적인 게 뭐예요? 보조기 착용해서 안정적으로 넘어지지 말고 많이 오래 여러 가지 지면 울퉁불퉁 계단 다 가시고 시간을 내서 FS 트레이닝 하세요. FS 말 그대로 트레이닝입니다. 붙여놓고 텔레비전 보면 안 되고 들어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clears throat> 현주님이 요즘에 진짜 많이 열심히 하시는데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 봐. 워크에이드예요, 워크에이드. 발목을 올려주는 거죠, 센서가. 지면에서 발이 떨어질 때를 딱 캐치해가지고 쑥쑥 올라가죠, 발목이. 요런 것까지. 기능적 FS인데 걸으면서 할 수 있는 FS니까 완전히 저는 뭐 그러니까 세 가지가 세트가 되겠네요. 발목발 보조기 하시고 FS 트레이닝 앉아서 하시고 앉아서나 서서 하시고 그 다음에 WalkAide 착용해서 여러 지면을 다 걸으시고. 아까 그분이 모래사장 못 걸었을 거예요. 근데 WalkAid가 있으니까 모래사장 걸을 수 있어요. 모래사장을 걸으면 왜 발목이 좋아지냐? 그러니까 그 환경에 우리가 놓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모래사장에서 중심 잡기가 더 어려워요. 특히 한측 다리를 놓고 건측 다리를 앞으로 갈 때 굉장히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환경에 딱 놓였을 때 발목 주변 근육들이 일을 더 많이 해요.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가려고만 노력하면 돼요. 모래가 도와줘요. 그 환경. 그게 운동학습이에요. 운동학습. 주변 환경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하고 발을 좋아지게 하고 싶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노력을 안 하시면 진짜 이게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힘드셔도 어떻게든지 요 환경을 한번 마련을 해보세요.
회복의 필수적인 요소는 뭘까요? 운동을 많이 할수록 좋다 그랬죠? 그리고 짧게 짧게 나눠 하는 것보다 집중해서 하는 훈련 좋다고 그랬죠? 그러면 가정운동 프로그램 중요하죠. 통원 재활 다니시고 입원 재활 하시고 치료사랑 하는 거는 딱 그만큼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치료사한테 이야기해요. 그래서 내가 하기에 적당히 어려운 수준이어야 돼요. 설렁설렁한 수준 아니에요. 적당히 어려운 수준의 운동 프로그램을 치료사 선생님한테 설계받고 그거를 가지고 와서 열심히 시간 투자하셔야 돼요. 포커스는 뭐죠? 일단 안전해야 되고요. 현상 유지가 목적 아니에요. 기능을 좋아지게 하기 위한 프로그램, 약간은 공격적인 프로그램 필요하다는 거. 그런데 안전하게. 그러니까 요게 동작이 좀 어려울 것 같으면 보호자 도움 받아야 되고. 근데 그 척도는 뭐냐면요. 인지가 정상인 경우인 분들에 한해서 얘기하면 내 자신감이에요. 내 자신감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죠. 그거에 따라서 이게 안전한지 아직 안전하지 않은지 파악할 수 있어요. 만약 기능 향상이 막 빨리빨리 돼요. 그러면 프로그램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죠. 프로그램은 유연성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융통성. 계속 바뀔 수 있고 바뀌어야 된다는 거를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 퇴원 직전에 준비하면 늦어요. 왜냐하면 퇴원 직전에 가정운동 프로그램을 치료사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럼 치료사는 그냥 현재 수준 혹은 지금까지 해왔던 운동 위주로 알려줘요. 왜냐하면 조금 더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충분히 생각하고 이 환우분한테 전달할 시간이 없어요. 퇴원 직전에 물어보면 안 돼요. 한 2주 전, 3주 전부터 물어보고 같이 배우고 연습해야 돼요. 퇴원 전에 꼭 준비하세요. 회복의 필수적인 요소, 근력 운동 너무 필요하고 관절을 펴는 근육에 집중하자. 경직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도 많죠. 50년 전, 60년 전에 경직은 운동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치료사들 이론이. 비정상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하지 않도록. 근데 그게 웃긴 게 그러려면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그게 효과가 이제 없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근거가 전혀 없는 시절이었고요. 지금은 경직이 있으면 운동해야 돼요. 운동으로 극복해야 돼요. 경직에 빠진 근육을 내가 다시 통제하기 위해서는 반복 연습을 해야 된다. 반복할 때마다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보다 약간 한계점 넘어가야 된다. 경직도 제가 프로그램을 한번 이 책을 읽고 정리해봤어요. 뭐가 제일 좋냐?
경직 심하죠? 보톡스 맞아요. 먹는 약도 있고 보톡스 맞고요. 그 다음이 그냥 진짜 이게 얼마나 교육이 중요하냐면 보톡스 맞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시더라고요. 절대 아니에요. 보톡스 맞으면 2, 3개월이면 일단 이 보톡스 약물 효과는 끝나요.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성형수술할, 시술할 때 보톡스 맞잖아요? 계속 맞잖아요. 계속. 효과가 몇 달밖에 안 가니까. 그럼 경직은 어떻게 해요? 3개월마다 계속 맞을 수 없죠. 여기 경직 이제 맞았어요. 보톡스를. 그럼 이제 약간 이제 풀린단 말이에요. 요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 제가 손절 어떻게 한다 그랬죠? 기계의 도움을 받아라. 그 다음은 자발적으로 운동해라. 운동하셔야 돼요. 보톡스 플러스 운동이에요. 보톡스 플러스 자극이에요. 보톡스만 맞으면 그거는 뭐랄까 좀 많이 아쉽습니다.
Makes you wonder.